의사 선생님 단추도 잘 채우신다고요?
네.
우와, 성공! 뭐 하시려고요? 혹시 저 치료해 주시려고요? <laughs>
어디 아프세요?
제가요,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었더니 이가 조금 아픈 것 같아요.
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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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근데 치과 의사 선생님 맞으세요?
네. 저는 well, well, so well. 네. 응? 에이? 음. 이 이름이 뭐죠?
제 이름이요? 김엄마요.
아들은 또 누구고요?
저희 아들이요?
네.
아들 이름까지 말해야 돼요?
네.
저만 치료하는 건데요?
그래도 말해야 되는데요.
아, 그래요? 저희 아들은 김수호요.
저요?
김수호세요?
띠!
의사 선생님 아니신가?
음, 약 드실 거예요?
그걸 저한테 물어보시면은 안 되는 것 같은데요. 의사 선생님이 제 상태를 보시고 말씀해 주셔야죠. 안경도 쓰시면 잘 보일 것 같은데요. 어때요? 저 어떠냐고요? <laughs> 어, 어떤지 말해주고 어디가 안 좋은지 말해주고 치료해야죠.
네, 저 안 좋, 안 좋은데.
이렇게 하면 무섭다고요.
이요.
아, 무섭다고요.
이빨이요.
이가 안 좋다고요?
네.
방금 청진기 하셨는데 이가 안 좋은지 어떻게 알아요?
으아그, 아그.
아, 여기 좀 이상한 병원 같으네요. 저는 그냥 갈래요.
왜 껐어? 왜 껐어?
저 그냥 갈래요. 이상한 병원 같아요, 여기.
왜 껐어?
진짜 의사 선생님 아니죠?
아니요. 맞아요.
진짜 의사 선생님 맞아요? 근데 청진기를 하고서 왜 이를 치료하려고 그러죠? 저는 이런 병원은 처음인데요.
응.
정답이요.
이런 병원은 처음이에요, 의사 선생님. 가짜예요.
아니에요, 진짜예요.
진짜라고요?
네.
아, 이번엔 귀를 하고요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때요? 열 나나요?
이거 안 좋아요.
이가 안 좋다고요? 열을 재고선 이가 안 좋다고 얘기한다고요?
쌍쌍.
아이, 배를 왜 가위로 잘라요? 무서운데? 이 의사 선생님 아무래도 이상한데 가짜 같은데? 선생님, 저 무서워서 다른 병원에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다른 환자 치료해 주세요. 아시겠죠? 갈게요, 선생님.
약 가져가세요.
약 가져가야 돼요?
네.
이거 언제 먹는 약인데요?
어, 점심 먹고 저녁 먹고 드세요.
이게 효과가 뭔데요? 약이?
이 치료야.
이 치료약이에요? 아, 고맙습니다. 갈게요, 그러면.
네, 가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
약 갖고 가셔야죠.
아, 갖고 갈게요.
잠깐만요. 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네. 음, 아이, 잠깐만요. 이 뚜껑을 안 닫았어. 치, 치료예요. 짜증.
아, 네, 고맙습니다.
음, 지금 드셔도 되는데.
안녕히 계세요. 밥 안 먹었는데요?
그래도요?
아까는 점심 먹고 저녁 먹고 먹으라 그러셨잖아요.
딸기 맛이에요. 딸기.
근데 저 선생님을 못 믿겠어요.
왜요?
선생님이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. 가짜 같아요.
아, 해봐요.
<laughs> 안 먹을래요. 안 먹을래요. 안 먹는다고요.
아, 해봐요.
아, 안 먹어요. 아, 맛이 없어요. 이게 무슨 맛이에요?
딸, 조금 있으면 딸기 맛으로 변할걸요. 딸기 맛도 같이 넣었거든요.
아, 그래요? 아우, 너무 써요.
딸기 맛이
<laughs>
좋죠, 이제.
네, 고맙습니다.
아, 좋죠, 이제. 이제, 가,
뭐라고요?
이제, 그, 에?
이제 가도 돼요?
이거 쓰고 가세요.
아이, 싫어요. 치료비는 얼만가요?
어, 육백 원?
육백 원이요? 아이, 괜찮네요. 여기 있습니다.
<laughs>
<laughs>